안녕하세요 여러분, 과일나라 채널의 상큼 오렌지예요. 오렌지가 오늘은 뭐 특별하게 다른 건 없고 뭐 저 오렌지의 학교 생활을 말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이건 절대로 뒷담가는 걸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그냥 제 의견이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저희 학교에 <clears throat> 김사과라는 저의 삼 년 단짝 친구가 있었는데요. 그 친구랑 오늘 절교를 했어요. 아니 글쎄 그 친구가 제가 하지도 않은 말을 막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자기한테 원하는 것만 거의 위주로 하고, 아, 그리고 심지어 제가 오늘 급식에서 급식당번이거든요. 아니 글쎄 걔가 급식반 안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. 급식당번이라 거기서 그렇게 침튀기게 말도 못하고 <clears throat> 선생님도 하지 말라고 해서 하지 않고 있는데 그 친구가 좀 너무 심하게 대하는 거예요. 그래서 <coughs> 그 친구가 계속 그렇게 나가가지고 제가 오늘 절교를 했는데요. 야, 야 오렌지! 하면서 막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는 거예요. 제가 어이가 없어서 야, 야 김사과 우리 절교하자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 절교를 했어요. 이건 절교 사건 이야기고요. 그 친구가 왜 그렇게 됐는지 알려드릴게요. 저희 학교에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이름을 안 밝히고 그대로 말하겠습니다. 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항상 사과랑 붙어 다녀요. 돌봄도 같이 다니고 집도 같이 다니고 그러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원래 그 친구가 울반에서 거짓말을 제일로 잘하는 애고 꼬리치인가? 그런 걸 잘해요. 근데 그 친구가 자꾸 그렇게 나오다 보니까 친구랑 자꾸 붙어 다니면서 제 친구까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. 여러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죠? 근데 오늘 걔 할머니한테 전화가 왔는데 사과 할머니한테 혹시 그 땡땡 친구의 집이 어디냐고 물으시는 거예요. 알려줬더니만 걔가 거기서 놀고 있대요. 아니 저는 솔직히 <clears throat> 저랑 너무도 친한 사과여가지고 쟤랑 저랑 왜 절교했는지 알아보려, 알, 알 수도 있다고 그러려고 생각했거든요. 전혀 아니에요. 친구랑 애교 만지면서 놀고 있대요. 그래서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. 일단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